부탁드립니다. 아, 너무 좋다. <laughs> 옆에서 모르는 가락 같이 따라하고 있었어요, 밖에서. <laughs> 네, 계속해서 서울 경기 지방에 전승되어 오는 민요인 경기 민요로 한번 넘어가 보겠는데요. 정선아리랑, 창부타령, 신고산타령, 궁초댕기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정선 아리랑은 강원도 무형문화재 제1호로 지정되어 있고요. 강원도 지방에서는 아라리 또는 아라리 타령이라고도 합니다. 창부타령은 광대신인 창부를 불러서 재수가 있게 해달라고 비는 굿판에서 불리는 노래였다고 하는데요. 신고타령은 또 어랑타령이라고도 하는데 잠시 후에 들어보시면 어랑 어랑 계속 나옵니다. 함께 따라 하시면 좋겠습니다. 궁초댕기는 또 함경도 지방의 민요로 구슬픈 가락으로 독창 부분보다는 제창 부분이 더 길고 세련된 것으로 알려져 있는 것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또 마지막 순서에서는 황해도 평안도 지방에서 전승되어오는 서도 민요를 감상하시겠습니다. 싸름타령, 자진아리, 숭거타령이 연주됩니다. 기타, 베이스, 드럼과 함께 가야금 사중주로 다르게 좀 편곡하여서 편하게 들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소리에는 추다야입니다. We will continue with the folk songs of Korea from the Gyeonggi and Seodo area. 민요 계속됩니다.
태산 출령 험한 고개 직렁 그럴 그러진 가시덤불 헤치고 시냇 물굽이 치는 골짜기 휘돌아서 푸른 천이 허덕지덕 허우단심 그 찾아왔건만 호고도 본체 만채 돈담 무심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나를 넘겨주. 아니 아니 오지는 못하리라. 1년 360일은 추나 추동 사시절 꽃 피고 잎이 화조월석 춘절이요. 사월남풍 대매광은 녹음방초하절이라. 금풍이 솟으여 사북충성 슬피 울면 후추단 풍추절이요. 백설이 음부하여 천산의 조비절이요. 남경의 인종멸하면 장송록죽 동절이라. 얼씨구나 지화자 좋네. 아니 너지는 못하리라. 이리 아니오지는 못하리라. 명년 3월 심하더니 명년이 한이 없고 3월도 무궁하다. 양유청 양유황은 정황변 색이 몇 번이며 옥창행도 불거으니 화계 화락이 얼마인고. 한단침 비로다가 장주호 접이 잠깐 되어 몽중상봉하지더니 단단야의 정전 반측 참못 이뤄 몽불성을 어이하리. 헐시구나 지화자 좋네 아니노지는 못하리라. 어랑 어랑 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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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아. 신고산이 우르르 함차가는 소리에 구고산 큰애기 밤보진만 산다. 허랑 허랑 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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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아. 사수갑산 어느 날에는 얼크러 살크러졌는데 나는 언제 임을 만나 얼크러 살크러지느냐. 허랑 허랑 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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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아. 궁초 댕기 부러지고 신고산 12곡에 다 한숨에 올랐네. 무슨 짝에 무슨 짝에 부려 청진간 이만 신고산 12곡에 단숨에 올랐네. 행년 군한못 이겠소 가락지 죽절비녀 노각이 났네. 무슨 자게 무슨 자게 부려 청진간 이만 신고산 12곡에 단숨에 올랐네.